주시는 귀한 말씀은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잘 많이 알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세상은 밑도 끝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이 오셔서 약속해 주신 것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세상에 풍랑이 험한 파도같이 몰아친다고 할지라도 이 약속하신 이 말씀, 영원한 생명의 말씀 붙잡아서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신앙의 뼈대를 든든히 더 받고 우리가 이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들로 세우시기 위해서 오늘 함께 지어줘 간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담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해서 그 은혜에서 떨어지고 나니까 사망이 역사하는 몸을 가지고 살아서 우리는 영원히 멸망 가운데 내가 의롭게 살든 선하게 살든 간에 멸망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다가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것은 땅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영생을 가지고 오셔서 남겨주신 말씀 가운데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부터 외인도 아니고 손도 아니라 하고 하나님의 권속이요 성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선지자들도 이 땅에 와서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살면서 예수님이 오시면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서 영원한 나라 주실 것이라는 걸 약속해서 그 말씀을 증거해 주었고, 또 예수님 당시에도 사도들이나 선지자들이나 이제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 그것을 전해주고 가심으로써 오늘 우리에게 정말 우리가 아무 공로 없는 우리지만 우리에게 성도라는 말씀, 이름을 주셨고 성도로 불러주었고 하나님의 권속으로 불러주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어두워져 가는 이 한 시대를 보면서 우리가 어두워져 간다 어두워져 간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알고 보니까 이제는 때가 되어서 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보니까 알곡을 거둘 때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리고 알곡을 거둘 때면 분명히 바람이 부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제 완전히 갈라진다는 걸 우리가 보았잖아요. 알았잖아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내가 권속이 되는 것은 선지자들이나 사도들이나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내가 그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그 말씀을 따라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나간다면 그런 가운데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선지자들과 사도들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 예수님의 지체를 만들어서 함께 지어져가는 자리에 들어섰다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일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날까지 수십 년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의 것을 위해서 구하지 않는다. 우리가 기도는 영원한 영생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나라 목표하고 왔지만 우리가 이날까지 살아오면서 쉽게 말하면 진가를 나타낼 그런 기회가 서로 없었습니다. 그래 우리가 이날까지 오면서 하나님 앞에 부탁기도만 하고 왔지만 이제는 진짜로 우리의 마음속에 선지자들이나 사도들의 마음속에 약속의 말씀의 씨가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가지고 오셨던 그 약속의 씨, 그 말씀의 씨가 우리 속에 있었던 걸 우리가 이제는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자리에 들어가야지만 되는 것이고, 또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랬나요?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가 외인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이날까지 이 말씀을 받아가지고도 내가 하나님의 뜻보다도 내 방법, 내 뜻 이것을 목적하고 왔다면 하나님 앞에서 엄밀히 따져본다면 외인입니다. 외인. 그런 자리에 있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라 손님은 와서 잔치에 와서 실컷 먹고 가면 그만이에요. 그런 것처럼 그런 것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 왔습니다. 이것은 하늘나라 시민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되는가 보니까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시대에 와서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말씀해도 그 행하는 열매나 되어지는 모든 것을 보니까 세상을 사랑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알았잖아요. 그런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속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을 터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생명이고 또 예수님이 오셔서 때가 돼서 예수님이 오시면 자기 백성 데리러 오신다 했죠. 근데 우리가 그 자기 백성이 되는 것이 어떻게 하면 자기 백성이 된다는 것도 알았고, 마지막 때가 된 예수님의 이때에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라는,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자를 축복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는 말씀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 이날까지 우리가 말씀 많이 받았어요. 우리 마음속에 새겨져 있는 이 말씀을 떠다 주니까 물이 포도주가 되었다 했죠. 그런 것처럼 지금 캄캄해서 예수를 믿는다 해도 그저 우리 아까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배웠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하는 것이 지금 이 시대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사도들과 선지자들을 같이 이 말씀 따라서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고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져 간다는 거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권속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일러주시면서 다시 우리에게 채우쳐 주시는 귀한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이날까지 땅만 바라보았다면 육신을 가지고 살으니까 하나님 그거 모르는 거 아니죠. 알지만 이제는 내가 영원한 나라를 목표하고 우리의 신앙을 다시 점검해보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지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 하겠네요. 이 약속을 가지고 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날까지는 교회 가면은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성경 가르쳐 주니까 그때는 우리가 정말로 고의적이 아니라도 하나님 말씀 받아가지고 한쪽 귀로 흘려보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잘 한번 생각, 내가 이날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오면서 나의 목표가 어디였었는가. 말로 입으로는 내가 영생 천국 간다고 입으로는 하고 왔지만 과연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내 신앙의 목표가 어디에다 목표를 두었던가를 우리가 깊이 한번 생각해 봐야지만 되고, 또 생각했을 때 내가 부족한 점이 드러난다면 고쳐야 되는 겁니다. 근데 고치면서 시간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받아가지고 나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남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드는, 내가 천국 못 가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그래서 이 사도들이나 선지자들도 와서 자기 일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을 다 하고 가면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까지 왔는데 그 앞서간 선지자들이나 사도들이 편안하게 우리처럼 잘 먹고 좋은 집에 좋은 옷 입고 살다가 가면서 이 복음을 우리에게 남겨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역시나 마찬가지고 그런 가운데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부터 진짜로 이제 일할 때가 왔다는 거. 목사가 아니고 전사가 아니라도 오늘 여기 여전대 헌신예배를 들으면서 여기 에베소 4장 11절로부터 보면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아멘. 왜 우리가 여전대 헌신예배를 들으면서 각자가 우리 몸 지체에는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어도 이 모든 육체에 우리 있는 것이 각자 자기 일을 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 각자 내가 눈이 아닐지라도 코 보고 네 왜 냄새도 똑바로 못 맡냐 하지 말고 이제 이날까지는 우리가 그런 식으로 왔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귀히 여기면서 각자 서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 하시는 말씀 가운데서 귀히 여기면 나가면 내가 남을 귀히 여기면 나도 하나님이 나를 귀히 여기실 것이 우리가 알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 여전대 헌신예배를 드리면서 이 말씀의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말씀이 아닙니다. 씨입니다. 씨. 이 어두워져가는 이 험악한 세상에서 씨로 하나님이 여기에 약속의 씨를 주신 거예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여기에 우리 이 한 제단에서 우리가 오늘까지 왔다면 우리 여전대 회원들이 각자 여기에는 희생이 없으면 절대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귀히 여기고 서로 힘을 합치고 약한 자를 돌아보면 서로 도와주면서 이렇게 하라고 세운 겁니다. 여기에다 이렇게 주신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주었다는 겁니다. 목사가 아니라고, 아, 난 목사가 아니니까 아니야, 나는 사도가 아니야, 이게 아니고 각자 받은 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능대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님은 모퉁이 돌이 오셨다 했죠. 집을 짓는데 기둥이 든든하지 못하면 그 집은 꼭 무너지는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기둥과 터로 오셨다면 우리도 이 땅에서 이 말씀 받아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나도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으로서의 그 자리에 우리가 온전한 자리에 서야지만 어디든 간에 가정이든지 사회든지 직장이든지 어디서든지 간에 이제 우리가 각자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자기 소임을 다하는 그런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이 다 되셔야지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을 한번 바꿔서 이제 회원들은 이제 회장의 자리에서 한번 생각해보고 회장은 직원들의 자리에서 한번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해보다 보면 다스리려고 하거나 흉을 본다던가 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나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 받아서 약속의 씨를 가지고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사명을 다한다면 그리스도의 몸을 지체를 이뤄 나가는데 우리가 한 부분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걸 주셨습니다. 또 나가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시대를 바라본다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흘러넘치도록 주셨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날까지 오면서 아이고 하나님 말씀이 언제 이루어질까 이 말이 좀 될까 했는데 훅 들어왔어요. 갑자기 이렇게 탁 들어왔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대로 다 이제 이루어져 간 거 있는 거 우리가 눈을 열어주셨으니까 보게 되었고 귀를 열어주셨으니까 듣게 되었고 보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에 우리가 이제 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것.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씨가 있는 제단에 이 이름 그대로 여호와의 성실로 식물을 삼으라는 말씀의 제단에 여전도회 회장과 회원이라고 한다고 할 것 같으면 각자 자기 책임이 각자 하나님 앞에 맡은 사명들을 각자 해나갈 때에 그리스도 몸을 세우는 겁니다. 팔은 팔대로 네 팔 흔들고 이쪽 팔 흔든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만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진리 말씀 안으로 들어와서 약한 점을 우리가 보완해 주면서 이렇게 나간다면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귀한 것이 될 것을, 귀한 사람들이 될 것을 오늘 여기 일러주는 겁니다. 이게요, 땅에서도 하나님의 권속이고 하나님의 성도지만 하늘나라의 영적면으로 놓고 하늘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권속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더러운 행실을 버려야 되죠.
아멘.
입이 구별받아야 되는 것이고, 우리 눈이 구별받아야 되는 것이고, 귀가 선한 귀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에게 많은 말씀을 일러준 것이 내 눈에 티가 남의 눈에 티 보지 말고 네 눈에 들보가 있는 거 먼저 빼오리라 했잖아요.
아멘. 아멘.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다 이루어줬습니다. 세상 이 말씀의 약속의 씨가 있는 말씀의 제단에 요정도 회장이고 회원이라고 할 것 같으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실력이 있는 사람들로 세움을 입어서 하나님이 나를 갖다 어디다 갖다 놔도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않고 내 할 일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주면서 이렇게 했던 사도들이 일러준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그런 생활을 하고 그렇게 영생을 바라보고 목표를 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간다면 나라는 거는 없는 거예요. 이날 꺼져 오면서 내 방법대로 내 뜻을 이루려고 했다는 거야. 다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권속으로서의 그 일을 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 앞에 귀히 쓰는 그릇들이 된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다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내가 어떤 그릇이 되었든지 간에 그 가운데서 자기를 깨끗게 하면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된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에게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었다는 거죠. 어떤 상황에 있어도 내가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간다면 흐트러지지 않을 것이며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는 것, 이것을 꼭 명심하시고 이제 오늘도 우리가 낮 시간에 받은 말씀처럼 우리 속에 다 들어있어요. 그게 로마서 1장 28절에 있는 말씀 우리에게 다 들어있어요. 사형에 해당하다는 걸 알면서도 나도 역시나 알면서도 그런 일을 행했다는 거 이제 그거 싹 버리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목사만 주의 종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만물이 다 주의 종이라고 하셨는데 내가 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내가 하늘나라의 성도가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권속이 되었다면 최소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아까 그랬죠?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희 할 일이 무엇이냐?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가지고 이 어두워져가는 시대에 우리 할 일이 무엇인가? 목표를 똑바로 놓고 우리 목표를, 신앙의 목표를 똑바로 놔야지만 올바른 길을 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가 길이라고 하셨는데 그 길을 따라가면 내 마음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생명이라고 진리라고 했는데 내 방법 내 뜻을 이루려고 했던데 이제 그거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 오셔서 약속하신 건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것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세상 속담에 그러잖아요. 참새도 죽을 때 잭하고 죽는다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받았다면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가야 된다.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되지만 성령께서 말씀도 기억나게 해주신다 했고 가르친 말씀도 배운 말씀 다 기억나게 해주고 항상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걸 주시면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지어져 간다고. 그러면서 지어져 가는데 이게 보장이 약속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말씀 우리가 받아가지고 성도들로서 이렇게 하나님의 권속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도로 세우고 선지자로 세우고 이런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면서 각자 직분 맡은 대로 생명 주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해서 하나님 앞에 섰다는 거 그러니까 명심하시고, 우리가 이날까지 오면서 이게 좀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내가 돈이 10원짜리나 100원짜리 잊어버리면 그거 찾느냐고 밤새는데 하나 말씀 잊어버리고 성경 보는 거 게을렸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느 상대가 어떤 사람이 올지 우리 모르잖아요.
아멘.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배울 때 그랬어요. 이제 헤비급은 헤비급대로, 브라이트로 뭐 그 약한 그 급수대로 온다 그랬습니다. 근데 거기서 눈싸움에서 지면 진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전해주면 하나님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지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주실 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해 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더러운 말 버리라는 거.
아멘.
에베소서 와서 보니까 뭐라 그랬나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허주허주가는 세상 보니까 분이 올라와요. 보니까 혈기가 올라와요. 입에서 막 나와요. 근데 이게 우리가 절제할 줄 아는, 그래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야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성도들답게, 권속도 달게 하나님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서 계속 말씀 주었으니까 이제 받은 말씀 꺼내서 이제 먹는 거예요. 꺼내 먹으면서 나도 살고, 마치 이제 흉년이 들었을 때 요셉이 창고에다 저장했던 말씀을 꺼내서 자기도 살고 부모 형제 살리고 나가서 그 나라 민족을 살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이 말씀의 제단에, 하나님의 이 제단에 여전도의 회원으로부터 여전도의 회원이라면 기둥 아닙니까? 말씀의 제단에 이 기둥이 흔들리지 말고 삐뚤삐뚤하지 말고 올바르게 서서 목표를 똑바로 놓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날까지 살았던가, 내가 무엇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 이런 것을. 그래서 미가서 가서 뭐 천천의 아들의 강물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런 말씀 우리에게 일러주었으니까 덕을 세우는데 좋은 말 하라고. 그리고 우리가 또 이기는 것은 이 시대와 세상과 나를 이기는 방법은요, 하나님 앞에 선한 지혜를 받아야 되고 선한 은혜를 받아야 돼서 악을 선으로 이기는 그런 사람들로 하나님 우리를 세우실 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었고 그 말씀 수도 없이 받았으니까 어떤 상황이든 내 방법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이 가장 옳다는 거 알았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거 우리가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 방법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버릴 연습하면 버리면 좋은 것을 채워주고 더러운 걸 씻으면 좋은 거 깨끗한 게 담아지는 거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자리에 들어가면서 나는 할 수 없다고 하지 말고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서 나갈 때 어느 누구도 이제 넘볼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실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말씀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세상 풍조가 이렇게 흔들릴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면서 이런 가운데서 흔들려서 요동해가지고 내 믿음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흔들흔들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이쪽으로 넘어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또 왼쪽으로 넘어지고 이렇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면서 이제 우리가 외인이 아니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어디 있든지 간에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의 함께 하실 것을 우리가 약속받았으니까 그런 자리에 들어가야 되고 때가 되면 둘이 하나가 되어서 예배드리는 때가 온다. 우리가 많이 배웠잖아요. 혼자 둘 때가 오는데 혼자 두지 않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혼자 두지 않는다고 말씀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 있든지 간에 예배 마치고 나오면 각자 흐트러진다 하더라도 나는 말씀의 전안에 약속의 씨를 가진 사람으로서의 자기 사명만 확실히 믿고 가지고 있다면 욕돌리지 않을 것을 우리에게 일러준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도들도 와서 배가 고프도 배고프다 원망하지 않았어요. 집이 없어도 집 없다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도행전 20장에 가서 보면 두드려 맞고 하는 것을 당연한 걸로 생각하고 감사하고 나갔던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런 자리에 들어가기 위해서 단련 다시 받아야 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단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하면서 지어져 간다는 것, 하나님의 거하실 전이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와서 성령의 거할 전이 되지 못하고 세상과 꽉 담아뒀다면 떨어지는 거죠.
하나님 버리는 게 아니라 그 스스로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알았으니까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제가요 이 말씀이 어마어마한 말씀이지만 입술 뻣뻣해서 이렇게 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 내 신앙 목적을 내가 어디에 놓는가, 내 신앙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만 생각한다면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리에 서서 나가다가 예수님 오실 때 이름 볼 때 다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갈 수 있는 귀한 자리에 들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